이놈 봐라요. 야, 이 뭐 밤에 나가더만 요즘 얼굴 보기가 힘드네. 아저씨, 응? 대가리 잘 피해 다녀라. 잉? 참, 저놈들 봐라. 읍내 가서 캐스터 사왔더만. 응? 야, 똘, 만두, 똘. 가란 거요?
감자장떡.
감자장떡. 이건 호박국, 호박죽. <clears throat> 저놈은 콧잔등은 어디 가서 저리 까져가지고. 저것도 안 놈인가? 저놈이 대가리 소리 나니까 얼른 도망가네. 응? 야, 마킹하지 마, 이 새끼야. 확 그냥 이다가 또 누가 마킹해놨어. 어? 이 새끼가 이게, 이 새끼가 이게, 어? 배는 고픈가 보지. 응? 나도 라면 부셔 먹어야 되겠다. 아이고, 라면이나 부셔 먹어야지. 저 우리 저놈이 끼들어왔네. 아이고, 추워라. 날씨가 거꾸로 가네, 거꾸로 가. 대가리 저놈 봐라요. 야, 만똘 저대 누구야? 만두? 똘 대가리? 야, 세상에. 코점하고 저것들이 저들었네.
대가리가 얼초파리를 따라다니네 저놈이요. 야, 고온 애들이 이제 산에서도 싸우네. 지금 뭐야 저거 깜냥 아니야. 깜냥이 얼초파리 덮치려고 그러는구만. 아이 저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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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놈. 예? 참, 저것들 봐라 이거. 야, 깜냥이 저 얼초파리 덮치네. 이 자식이 여기 암놈하고 맨날 아이고, 저구찐이라고요. 야, 맨날 절구 짓고 어? 싸움하고 하니까 살이 쫙 빠지지. 완전 살이 쫙 빠졌네. 만두만 하네. 만두보다 작나? 적당히 해라. 나중에 너 늙어 고생한다. 얼쓰리 얼 엄마. 야, 얼쓰리 봐라. 저놈이요. 딱 기다리고 깜냥은 얼초파리 덮치려고 계속 저러고. 엄마. 야, 아줌마. 응? 뭘 달라고 난리로 또. 뭘 달라고 임마. 뭘 달라고.
야, 곰탱이 다이어트 하나? 곰탱이 다이어트, 어? 아이고, 새끼야. 그냥, 아유, 새끼. 아유, 뒤로 자빠질 뻔했네, 씨. 내 아줌마가 이거, 뭐 맡겨놨나? 나한테 뭐 맡겨놨어? 아이고, 대충 조립을 했는데 저녁 먹으러 가야 되겠다.